할렐루야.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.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서 율법을 받았는데 그 율법 가운데 열 가지 계명도 있었습니다. 열 가지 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하지 말라, 우상을 만들지 말라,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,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, 네 부모를 공경하라, 살인하지 말라, 간음하지 말라, 도둑질하지 말라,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, 네 이웃을 것을 탐내지 말라고 하였습니다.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가서 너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. 너희가 성전은 기도하는 집인데 이 성전을 강도의 굴로 만들지 않았느냐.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너희가 이웃을 미워하고 있지 않느냐. 하나님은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데 너희가 여자 보고 음욕을 품고 있지 아니하느냐. 그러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주신 열 가지 계명을 지키지 않는 죄인이라고 하였습니다. 그렇습니다. 나는 하나님이 주신 열 가지 계명을 지키지 않고 있는 죄인입니다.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닙니다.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온 것입니다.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대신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. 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도리어 나를 의롭다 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죄인을 불러왔어, 부르러 왔으니 내가 죄인인 줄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오늘도 힘있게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면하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